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내란 혐의 윤석열 운명 결정할 지귀연 부장판사는 누구? 뉴시스에서 보도했습니다. 네, 서울대 법학과를 졸업하고 두 차례 대법원 재판연구관을 했고 이천이십삼 년부터 중앙지법, 이재용 무죄, 유아인 실형, 내란 전담 재판장 김용현 보석기각, 조지호 인용, 차기 법관 인사 대상자 여부에 관심, 네, 확답 불가다. 네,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요. 에, 가장 중요한 것은 사법부에 대한 우리 국민들의 신뢰가 높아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공정한, 아주 공정한 그러한 재판이 전개가 돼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사법부를 강하게 신뢰할 수 있어야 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신속하고 정확한 그러한 재판이 전개되길 기대합니다.